젤리 먹.
안녕하세요. 지효티비의 지효예요. 자, 오늘은 메이크업 박스를 갖고 놀아볼게요. 자, 박스를 열면
안녕하세요.
서연이랑 친구예요. 이렇게
서연이 티비의 서연이에요.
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. 저는 는 게 다르거든요. 자,
시청자분들도 먹으세요.
구경시켜드릴게요. 짜잔, 이렇게
하리보 젤리입니다.
이런 색깔이 들어있고요. 짜잔, 이거는 이쪽에 이렇게 짜잔, 이쪽에다 이렇게 놔둬볼 거예요. 그 다음 이거는 들어있는 거 들어있는 거 다 이쪽에 놔둘게요. 짜잔, 이런 스티커도 들어있어요. 아, 귀여워. 이거 발가락에 끼고서 <laughs> 이 매니큐어를 이렇게 바르는 건가 봐요. 이거는 하나랑 두 개가 들어있고요. 이거, 이거랑 이거요.
오,
제가 이 손톱 스티커도 이 고양이랑 같이 들어가 있어요.
오. 그리고 이것도 같이요.
이거는 스티커는 아니지만 귀여운 뭐예요?
스티커야.
스티커 같지는 않지만, 자, 여기 안에다가 응, 지금 지효처럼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싶은 거 넣으면 돼. 선팩트랑 입술 바르는 거, 이건 화장품 가방이니까 다 하고 정리를 해봐요. 얍! 얍! 정리 매니큐어 정리하고요.
그럼 안 다칠걸?
아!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이렇게 눕혀서, 이렇게 눕혀서 놔줘야 돼요.
세우면은 이게,
이렇게 해서 안 다치니까 이렇게 하고요. 정리하려면 손톱 스티커도 이쪽에다 놓고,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고 뚜껑을 다
근데 정리는 마음대로 해도 돼요.
자, 끝인데요. 서연이 티비에서 안 했던 거 이거 이렇게 바뀌어요. 이렇게 이 고양이랑도 바뀌고요.
바뀌어요. 자, 오늘 지효티비는 여기서 안녕. 이따가 노래 한 곡 같이 부르고서 끝낼게요.
먹으세요.
자, 그 다음 채널에서 봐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알림 설정도요.
안녕.